우리가 이제 피부과 선생님들 같으신 경우에는 이제 약 처방을 할 때 한약을 복용하시는 거에 대해서 좀 꺼려 하시고, 또 반대로 한의사 선생님들도 이제 한약을 복용할 때 양약을 같이 복용하는 거에 대해서 꺼리시고, 뭐 이제 환자분한테 심지어는 하지 마시라고 얘기까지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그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약하고 양약하고 그런 어떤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거나 한다라기보다는 그거보다 더 기본적인 문제는 피부과 선생님 입장에서는 양약 처방, 스테로이드나 뭐 이런 거 처방을 하면서 이분이 한약을 복용하신다고 했을 때 그 한약이 어떤 건지를 잘 모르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치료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위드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협진을 하면서 같이 처방을 드릴 수 있고 같이 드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서로의 처방이 어떤 게 들어간다라는 거를 알고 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같이 복용하실 수 있는 약을 처방을 드리기 때문에 저희는 같이 처방받으신 약을 같이 복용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하지만 안 되는 약도 분명히 있긴 해요. 양약을 어떤 약을 썼을 때는 어떤 약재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, 그 다음에 뭐 한약을 쓸 때는 어떤 양약을 쓰면 안 된다는 그런 게 있기는 해요. 하지만 우리가 처방을 드릴 때는 그런 것들을 분명히 다 위험성을 배제하고 처방을 복용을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처방을 드리는 거죠.